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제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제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지금 읽는 것은 삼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삼 장 팔 절과 구 절, 우리 두 구절만 같이 맞춰서 읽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coughs> 네, 이 장 십이 장 십일 절에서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은 성도들에게 영혼을 거스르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말씀하시고, 구체적으로 사환들에게 영혼의 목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실제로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아내와 남편들에게, 그리고 팔 절부터는 다시 한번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성도들에게 권면이 이어집니다. 먼저 삼 장 일 절은 아내들에게 말씀하죠. 일 절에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여기 이와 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장 십삼 절의 연장선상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시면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 포, 포상하기 위해 보낸 총독에게 하라. 지금 사도 바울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세상에 존재하는 한 제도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매우 파격적인 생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당시에는 종이나 여자는 물건이나 동물들처럼 필요를 위해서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존재에 불과했었습니다. 그런 아내와 남편의 관계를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기반한 동등한 관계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아내된 자들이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은 지위에 있어서 열등한 존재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른 가정생활의 기능에 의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가정은 남편이 예수를 알지 못하는 가정인 것 같죠? 오늘 일 절 하반절에 보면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절 너희의, 두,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그러면 이제 그 아내가 그 남편에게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더욱 선명해졌죠. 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 중에서라도 행실을 선하게 가져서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내가 그 남편에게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그 남편이 그 아내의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인 것이죠. 비록 지금 그의 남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지만 그러나 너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보고 있다. 이것은 너희 행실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의 행실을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 너의 삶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권면하는 거죠. 삼 절부터 보십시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나타나라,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 이거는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그런 것이죠. 화가 날 때 드러나는 사람, 그 사람, 그 안에 숨은 인격을 얘기하는 거죠. 그거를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 오 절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다. 그러면서 육 절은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순종했던 사건을 예로 듭니다. 이것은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인데요. 십이 절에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사라는 자신과 주인이 늙었다고 웃었지만 실제로 아들을 낳아서 진짜 웃음을 웃게 되었죠. 이삭이라는 이름이 웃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편들에게도 말씀합니다. 칠 절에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지식을 따라라고 하는 것은 창조의 지식을 의미하죠. 율법의 지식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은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남편에게 아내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이고, 그리고 자기 기도의 파이프라인이라는 파이, 파이, 파이프라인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팔 절부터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거류민과 나그네 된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팔 절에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성도들이 처한 상황은 악한 상황입니다. 그들은 부당하게 고난을 당하고 슬픔을 당하고 매를 맞고 있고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도망쳤잖아요. 예루살렘에서 그 이방 소아시아까지 도망쳤는데 거기서도 여전히 거류민으로 살아야 되는 그런 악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마음을 같이하고 서로 동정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서로 겸손하고 누군가 너를 핍박할 때 오히려 복을 빌어줘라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말씀하는 거죠. 세상이 악해졌다고 해서 우리도 악해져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미국 대통령이었던 오바마 대통령의 부인 미셸 오바마, 그 미셸 오바마라는 사람이 이제 대통령의 부인이니까 연설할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만 원래 굉장히 이게 뛰어난 사람이었대요. 이 사람이 한 유명한 연설이 있어요. 이천십구 년 구월 십구일에 민주당, 어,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당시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였던 도널드 트럼프를 향해서 했던 말인데, 도널드 트럼프가 인신공격을 할 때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 말을 합니다. 여러 말을 하는 중에 끝에 무슨 말을 하냐면 When, when they go low, we go high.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 사람들이 저급하고 저열하고 비열하게 가도 우리는 we go high, 우리는 좀 품위 있게 가자. 별로 감동. <laughs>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저 사람들이 막 저급하게 가도, 저급하게 우리를 막 인신공격하고 막 그렇게 해도 우리는 좀 품위 있게 가자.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 그런 의미였죠. 이 이때 연설을 얼마나 잘했던지 차기 대통령으로, 미셸 오바마가 차기 대통령으로 생각될 정도로 연설을 너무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누군가를 깎아내려야 자신이 돋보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금 이제 대통령 선거 중이니까요. 그런 사람들 많죠. 티비 보면 항상 그런 사람들이 나와요. 누군가를 막 부지런히 깎아내려야 자기가 돋보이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누군가를 깎아내려야 자신이 돋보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정신은 오히려 그들을 높여주고 너는 더욱 낮아지는 삶을 살아보라 라고 말씀하죠. 내가 스스로 겸손해자지 낮은 자리에 있다 해도 신랑이 오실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너를 반드시 높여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 자녀이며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비록 만만치 않은 세상이지만 이 세상을 향해서 넉넉히 축복하며 아내를 축복하고 남편을 축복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겸손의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낮아지심 같이 우리도 낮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면류관으로 상 주실 것을 기대함으로 오늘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